아이언돔을 넘어 새로운 방패가 등장했습니다. 이스라엘 방공 시스템인 아이언돔은 그동안 수천 발의 로켓을 막아냈지만 한 발 요격에 약 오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이 드는 막대한 비용이 문제였습니다. 이제 이스라엘은 세계 최초로 상공 십 킬로미터 미사일까지 요격 가능한 레이저 방공무기 아이언 빔을 올해 말까지 실전에 배치할 예정입니다. 아이언 빔은 로켓, 드론, 미사일, 박격포탄까지 백 킬로와트의 빛 한 줄기로 격추합니다. 비용은 아이언돔과 달리 한 번 가동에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수준이며 이스라엘 전역에 대규모 배치될 예정입니다. 라파엘 회장은 아이언돔을 개발한 유능한 팀이 레이저 돔이라는 새 기술로 다시 한번 전쟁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참고로 한국도 이천이십사 년 레이저 대공 무기를 공개했으며 유효 사거리는 삼 킬로미터 정도입니다. 국방부 소식통은 앞으로 대부분의 공중 위협에 이스라엘 시민이 방공호로 대피하지 않아도 될 가능성이 커졌다고 밝혔습니다. 끝없는 로켓 위협 속에서 아이언 빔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이스라엘인들의 일상을 바꾸는 방패가 될 수 있을까요?